신납니다, 여러분. 네. 신나요. 이게 MG 스타일이에 MG 스타일. MG 룩. 짠! 제가 이 가방을 꼭 메고 싶었는데, 전혀 무게의 가방. 대박. 굿! <laughs> 안녕하세요. 연희동입니다. 자 여기는 네. 뭐 아주 뭐 전통적 고즈넉한 동네죠 연희동입니다 연희. 동어 연희동. 네. 그저 같은 지방러들이 처음 왔을 때꼭 들리는 곳이 연희동이에요. 옛날 연희동이랬으면 데이트 일루왔지. 옛날 연희동 이러지 않았어. 연희동이요? 고급 주택만 있는 느낌이고 막아 학생들이 오기에는 좀 버거웠지. 네. 야니 네 친구는 어디 있니? 여기 어서 아, 여... 있다. 야, 네 친구는 어디 있니? 여기 있다. 여기가 홍대 놀이터인가요? 저기 저 있잖아. 우리 가방 있잖아. 아, 그러네. <laughs> 제가 알기로는 최연소 게스트. 오, 오 신나고 싶어 어떻게 인사드려요? 봤는데, 아! 가만히 못있어 잠깐만. 가만히 못 있어. 나 누군지 알것 같은데? 얼굴을 지금 계속 돌려봐요. 궁금해가지고. 지금 두번 돌려봤는데 나 누군지 알 거. 나나 나 영상 본 것. 같... 아. 지금 두번 돌려봤는데 나 누군지 알 거. 나나 나 영상 본 것. 같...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유진. 안녕하세요. 우와. 아 이거. 반갑습니다. 맞습니까? MBN의 아들이 손태진하면 MBN의 딸, 딸. 아, 전유진. 그러니까 어. 아니 나는 어. 영상을 봤어. 아 정말요? 네. <laughs> 목소리가 지금 아. 이 목소리 딱 들어보면 그냥 아이돌 같잖아. 네네네. 목소리가 너무 기품 있는 거야. 네. <laughs> 저기... 영광이에요. 아니 나는 전유진의 목소리를 뭐라 고 평가하는지 알아? 어떻게요? 평양냉면 육수라고 생각해. 오. 어. 정말. <laughs> 전... 굉장히 맑은데. 깊어. 아 맞아요. 그런 네. 느낌이 있어요. 어저 아. 평양냉면 되게 좋아하는데 완전 그 육수. 저어 평양냉면 보이스로 평양냉면 이제 해야겠다. 보이스. 노래 한곡좀 해줄 수 있어. 뭐, 아난 노래 네. 듣고 깜짝 놀랐대요. 니네가진진남매래매네 맞아요. 네, 맞아요. 태진, 유진, 유진. 해가지고 진진남매. 진진남매. 그러면 응. 둘이 한번 듀엣 한번해줘아 당연하죠. 아 하나 둘셋 넷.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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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좋아. 좋아+ 아, 아야 아니, 태진이가 근데 성악도 했는데 화음이 틀렸어요. 어? 네? 보여줄까? 내가? 내가 보여줄게. <laughs> 나, 나나, 한, 아, 어, 비가 와도 좋아. <laughs> 네. 난진 쌤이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laughs> 아그 어떻게 화음을 거길 그렇게 넣어? 어, 그래요? 어떻게 난진 쌤이 좋아하나도 좋아가 내가 먼저가? 네. 하꿀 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아, <laughs> <laughs>